오늘 저는 무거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불과 1년이 채 안 되는 짧은 시간 동안에 두 분의 전임 위원장님이 자리를 떠나야 했기 때문입니다. 정치적인 탄핵을 앞두고 방송과 통신 정책이 중단되는 상황을 막기 위한 두 분의 큰 희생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두 분 전임 위원장님의 희생과 여러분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위원장으로서 방통위에 부여된 책무를 최선을 다해 성실히 수행하겠습니다. 저는 이러한 현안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다음의 과제를 중점적으로 추진하고자 합니다. 첫째, 사회적 공기인 공영방송 및 미디어의 공공성과 공정성을 재정립하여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통신위원장으로서 공영방송이 공정한 보도를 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기 위해 공영방송의 공공성 및 공정성 확보를 위한 이사회 구성을 조속히 완료하겠습니다. 또한 공영방송의 수신료, 수신료 분리징수 제도가 원활히 정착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는 한편 공영방송에 대한 국민의 신뢰도 제고를 위해 수신료 사용 내역을 국민에게 투명하게 공개하도록 하는 등 공영방송의 공적 재원 투명성 확보 방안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포털이 뉴스 매개자로서 본연의 기능에 충실하도록 최소한의 공적 책임을 부여하고 다양하고 균형 있는 여론 형성을 도모할 수 있도록 제도를 마련하여 신뢰성 및 투명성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대한민국이 글로벌 미디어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미디어, 컨텐츠 혁신 성장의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미디어 산업 전반에 자리한 소유, 겸영, 광고, 편성 등과 관련된 낡은 규제를 과감히 혁파하여 국내 미디어 기업들이 글로벌 사업자들과 경쟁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산업의 자율성과 혁신성을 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그동안 방송법, IPTV법, 전기통신사업법 등 개별법에 분산된 미디어 규율 체계를 정비해서 신구 미디어를 포괄하고 미디어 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지원하는 미래지향적 통합 미디어 법제를 마련하겠습니다. K미디어 콘텐츠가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해외 진출 콘텐츠 제작 역량을 강화하고 해외 OTT 이용 행태와 규제 현황을 분석해서 국내 OTT의 해외 진출을 지원하는 등 국내 미디어 콘텐츠 산업의 글로벌화를 추진하겠습니다.
셋째, 디지털 미디어 동행사회 구현을 위해 방송통신 이용자의 주권을 강화하고 미디어 복지사회를 실현하겠습니다. 디지털 신산업의 자율성과 혁신성을 제고하면서 동시에 이용자 불편이 발생하지 않도록 자율 규제를 원칙으로 하되 이용자의 불편사항을 점검하고 이용자 이익 저해 행위에 적극 대응하겠습니다. 또한 인공지능이 우리 생활에 일상화되고 있음에 따라 신뢰할 수 있는 인공지능 개발 환경을 마련하고 인공지능 서비스의 잠재적 위험이나 부작용으로부터 이용자를 보호하기 위한 인공지능 서비스 이용자 보호에 관한 법률 제정을 추진하겠습니다. 불법 스팸이나 불법 유해 정보 등 이용자의 이익을 저해하는 불법 행위 등에 대해 엄정하게 대응하는 한편 누구나 안전하고 편리하게 방송통신 미디어의 혜택을 향유할 수 있도록 장애인 등 소외계층의 미디어 복지 격차를 해소하여 미디어 동행사회를 구현하겠습니다.